응,
저는 은채방에 들어갔는데 뭔가 다 <laughs> 교복도 있고 거기에 있는 사진들도 다 뭔가 웃고 있고 은채다운 방이었는데 우리 팀에는 이미 아이돌로 활동하고 경험도 많은 언니들이 있잖아. 은채는 아이돌이 처음으로 하는데 부담은 없었어?
어, 완전 저는 작, 작년 십일월에 완전 연습실에 있었거든요. 그냥 음. 회사 그냥 연습생들이랑 음, 음. 있었는데 이런 팀에 합류를 하게 되니까 약간 되게 엄청 많은 사람들이 너는 진짜 운이 좋다 이렇게 음. 얘기를 했었는데 그만 울어야 돼, 난.
왜?
에이, 괜찮아. 저도 알거든요. 엄청 진짜 전생에 뭘 했길래 <laughs> 이런 천운을 내가 받게 됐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뭔가 언니들은 제가 연습생 때랑 그냥 학생 시절 때도 엄청 티비에서 봤던 언니들이고 뭔가 그거, 그런 언니들이랑 같은 팀을 한다는 게 너무 운도 좋고 좋은 일이지만 그 사이에서 내가 뭘 보여줄 수 있을지 두려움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음, 그랬어. 누구보다 잘 보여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너무 잘하고 있는데 음, 부담 많이 됐겠다.
응, 그치.
그리고 운이 좋은 것도 있지만 너가 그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다 운 좋아.
어, 우리도 다 운 좋아.
다 우리 맞아.
응.
맞아.
운이 없으면 여기 없어. 운도 실력이야.